안녕하십니까. 4월 11일 수요일 CBS 뉴스입니다. 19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오늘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. 투표율은 54.3%로 지난 18대 총선거 때보다 8.2%포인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지혜 기자입니다.
19대 국회의원 총선거 투표가 오늘 전국 13,000여 투표소에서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. 오늘 오전 날씨가 개이면서 각 투표소에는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유권자들은 주인인 국민을 대신해 국회에서 일할 선량을 뽑았다고 밝혔습니다.
정당보다는 인물로 많이 얘기해서 인물에 대한 어떤 신임도라든가 공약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
지금 현재로는 좀 힘드니까 좀 바꿔볼까 싶어서 했어요.
19대 총선 투표율은 53.4%로 잠정 집계됐습니다. 이는 지난 18대 총선 투표율 46.1%보다 8.2%포인트 높은 것입니다. 지역별로는 세종특별자치시가 59.2%로 투표율이 가장 높았고 인천광역시가 51.4%로 가장 낮았습니다. 서울시는 55.5%로 나타났습니다. 각 개표소에서는 투표함이 도착하면서 부재자 투표함부터 개표를 하고 있습니다. 개표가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밤 10시쯤 당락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 CBS 뉴스 이지혜입니다.